이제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 저기 집에서 영접 기도를 해보잖아요. 이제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라고 다 남편이 이끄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죄 하나 짓지 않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마지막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흘리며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을 조혜련 성도님은 믿죠? 안 믿겨져요. 솔직히 내가 못 봤잖아요. 그리고 진짜 그랬을까? 왜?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의 가치관과 고집이 똘똘 뭉쳐져서 순수하게 아이처럼 대답하지 못하더라고요. 남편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해요. 자기야, 하나님이 혜련이를 정말 사랑하는 거야. 믿는다고 대답해봐 하고 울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우니까 그냥 네, 네, 제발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제 믿을래요. 아멘. 제가 조금의 용기를 내려고 하자 나를 성령께서 이끄시면서 진짜 그 고백을 하게 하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그 순간 사십오 년을 누르고 있던 그 짐이 툭 떨어져 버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멘. 아멘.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느껴지는 거예요.
시계 듣든지 못듣든지 듣든지 못 듣든지 듣든지 못 듣든지 아멘 할렐루야 샬롬 해보세요.
남편이 갑자기 집에서 영접 기도를 해보잖아요. 이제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라고 다 남편이 이끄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죄 하나 짓지 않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마지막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흘리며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을 조혜련 성도님은 믿죠?
아멘 할렐루야 샬롬. 아멘 할렐루야 샬롬. 아멘 할렐루야 샬롬. 아멘 할렐루야 샬롬.
안 믿겨져요.
주님 도와주세요.
솔직히 내가 못 봤잖아요. 그리고 진짜 그랬을까?
믿습니다.
왜?
아멘 할렐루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의 가치관과 고집이 똘똘 뭉쳐져서 순수하게 아이처럼 대답하지 못하더라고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주님.
남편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해요. 자기야, 하나님이 혜련이를 정말 사랑하는 거야. 믿는다고 대답해봐 하고 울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우니까 그냥 네, 네, 제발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제 믿을래요. 아멘. 제가 조금의 용기를 내려고 하자 나를 성령께서 이끄시면서 진짜 그 고백을 하게 하셨어요. 그 순간 사십오 년을 누르고 있던 그 짐이 툭 떨어져 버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내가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느껴지는 거예요. 남편이 갑자기 집에서 영접 기도를 해보잖아요. 이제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라고 다 남편이 이끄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죄 하나 짓지 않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마지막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흘리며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을 조혜련 성도님은 믿죠? 안 믿겨져요. 솔직히 내가 못 봤잖아요. 그리고 진짜 그랬을까? 왜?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의 가치관과 고집이 똘똘 뭉쳐져서 순수하게 아이처럼 대답하지 못하더라고요. 남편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해요. 자기야, 하나님이 혜련이를 정말 사랑하는 거야. 믿는다고 대답해봐 하고 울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우니까 그냥 네, 네, 제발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제 믿을래요. 아멘. 제가 조금의 용기를 내려고 하자 나를 성령께서 이끄시면서 진짜 그 고백을 하게 하셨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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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든지 못 듣든지 아멘 할렐루야 샬롬.
그 순간 사십오 년을 누르고 있던 그 짐이 툭 떨어져 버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멘 할렐루야 샬롬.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멘.
남편이 갑자기 집에서 영접 기도를 해보잖아요. 이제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라고 다 남편이 이끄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죄 하나 짓지 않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마지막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흘리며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을 조혜련 성도님은 믿죠?
조혜련, 조혜련 코미디언인데 남편을, 조혜련 집사님, 어떻게 남편을 잘 만나셨나 통해서
안 믿겨져요. 솔직히 내가 못 봤잖아요. 그리고 진짜 그랬을까? 왜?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의 가치관과 고집이 똘똘 뭉쳐져서 순수하게 아이처럼 대답하지 못하더라고요.
너무 그냥 스스로 그냥 혼자서 그냥 우리는 다 됐어.
남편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해요. 자기야, 하나님이 혜련이를 정말 사랑하는 거야.
성령 지으심이 찾아오셨어요.
믿는다고 대답해봐 하고 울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우니까 그냥 네, 네, 제발 믿게 해주세요.
성령이, 성령이 다 이끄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제 믿을래요.
성령, 지으심,
아멘. 제가 조금의 용기를 내려고 하자 나를 성령께서 이끄시면서 진짜 그 고백을 하게 하셨어요.
성령 마음이에요. 성령 마음, 성령 마음.
그 순간 사십오 년을 누르고 있던 그 짐이 툭 떨어져 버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듣든지 못 듣든지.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샬롬. 경청, 순종, 순응, 순복.
남편이 갑자기 집에서 영접 기도를 해보잖아요.
청결, 친절, 서비스.
이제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라고 다 남편이 이끄는 거예요.
서비스. 인생은 서비스다.
처녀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죄 하나 짓지 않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마지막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흘리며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의 사랑을 조혜련 성도님은 믿죠?
다 덤이기 때문에, 그저 그냥 선물이기 때문에 서비스를 해야 된다. 우리는 더 큰 사랑으로 우리는 은혜를 갚, 갚는 까치처럼 까치가 되어야 된다.
안 믿겨져요. 솔직히 내가 못 봤잖아요. 그리고 진짜 그랬을까? 왜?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서비스다. 서비스다.
나의 가치관과 고집이 똘똘 뭉쳐져서 순수하게 아이처럼 대답하지 못하더라고요.
서비스다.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다. 사랑은 이미 우리가 다 받았기 때문에, 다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남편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해요. 자기야, 하나님이 혜련이를 정말 사랑하는 거야. 믿는다고 대답해봐 하고 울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우니까 그냥 네, 네, 제발 믿게 해주세요.
받을 것이 아니라 줄 것을 생각해.
하나님, 나 이제 믿을래요. 아멘. 제가 조금의 용기를 내려고 하자 나를 성령께서 이끄시면서 진짜 그 고백을 하게 하셨어요.
평생 다 줘버렸어. 다 내어줘버렸어. 피와, 피와 살과 땀, 생명까지도 다 주어버린 예수님처럼.
그 순간 사십오 년을 누르고 있던 그 짐이 툭 떨어져 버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남편이 갑자기 집에서